안녕하세요. 저는 다국어 하는 카페 채널을 운영하는 김 박사입니다. Good morning, I am Doctor Kim, who runs a multilingual cafe channel. Buongiorno, sono il dottor Kim, che gestisce un canale caffè multilingue. 오늘도 여러분들과 함께 다국어를 공부하겠습니다. 오늘 여러분들이 배우실 언어는 네이버 글로벌 회화에서 오늘은 한영이, 즉 한국어와 영어와 이탈리아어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배우실 내용은 일 장 기본 표현에서 다시 오늘은 오 다시 삼 강 사과 용서 양보에 양보에 관련된 문장들이 되겠습니다. 그럼 오 다시 삼 강 사과 용서 양보에 양보에 관련된 문장들을 영어와 이탈리아어의 원어민의 발음을 순서대로 먼저 듣겠습니다. 네, 그럼 먼저 영어부터 듣겠습니다. 문장 먼저 하세요.
Please, you first.
대화.
먼저 들어가세요.
You go first.
감사합니다. 그럼 제가 먼저 들어갈게요.
Thank you. I'll go first, then.
네, 이번에는 이탈리아어가 되겠습니다. 하세요.
Dopo di lei.
대화 먼저 들어가세요.
Dopo di lei.
감사합니다. 그럼 제가 먼저 들어갈게요.
Grazie, allora entro prima io.
네, 잘 들으셨습니까? 네, 그럼 문장을 보기 전에 먼저 문법적인 용어와 어순을 간단하게 설명하겠습니다. S는 subject, 주어로 썼는 이가입니다. V는 verb, 동사로서 뭐뭐하다 이다이고, O는 object, 목적어로서 을을 직접 목적어 디오이고, 뭐뭐에게는 간접 목적어인 오입니다. C는 complement, 보어로서 주어를 보충 설명해주는 주격 보어는 에스씨, 목적어를 보충해주는 목적격 보어는 오씨입니다. 어순은 한국어의 어순은 주어 목적어 동사이고, 영어와 이탈리아의 어순은 주어 동사 목적어가 되겠습니다. 그럼 문장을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하세요. 자, 이게 한국에서는 주어, 즉 당신, 영어의 you가 생략되어 있죠. 그래서 하세요가 동사 V, 그래서 일형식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당신이 먼저 하세요 되겠습니다. 영어는 please you first. 자, 여기서는 you, 주어만 있습니다. 그래서 you, 당신이 first, 먼저 하세요. 당신 먼저, please니까 당신이 먼저 하세요 되겠습니다. 그래서 please you first, 즉 당신이 먼저 하십시오 되겠습니다. 이탈리아를 보시면 dopo di lei, after you죠. 즉 당신 다음에 하겠습니다니까 당신이 먼저 하세요 되겠습니다.
다음 대화를 보시겠습니다. 먼저 들어가세요. 자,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주어, 즉 당신, 영어의 you가 생략되어 있죠. 그래서 들어가세요가 동사 V 일형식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당신이 먼저 들어가세요 되겠습니다. 영어는 you go first에서 you가 주 S가 되고 go가 동사 V 일형식이죠. 그래서 you, 당신이 first, 먼저 go, 들어가세요 되겠습니다. 이탈리아는 dopo di lei, 마찬가지로 after you죠. 당신 다음에 하겠습니다니까 당신이 먼저 들어가세요 되겠습니다. 다음 대답이 감사합니다. 그럼 제가 먼저 들어갈게요. 자, 제가 주어 S가 되겠죠. 들어갈게요. 동사 V 일형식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감사합니다. 그럼 제가 먼저 들어갈게요 되겠습니다. 영어는 thank you, I'll go first then. 자, I가 주 S가 되고 will go가 동사 V 일형식이죠. 마찬가지로. 그래서 thank you, 감사합니다. Then, 그럼 I, 제가 first, 먼저 will go, 들어갈게요 되겠습니다. 이탈리아로 보시면은 grazie, allora entro prima io. 여기는 io가 주 S가 되고 entro 동사 V 일형식이죠. 마찬가지로. 그래서 grazie, 감사합니다. Allora, 그럼 io, 제가 prima, 즉 먼저 entro, 들어갈게요 되겠습니다. 그럼 방금 들으신 문장들과 어휘들을 염두에 두시고 이번에 다시 원어민의 발음을 들으실 때는 크게 따라 하시기 바랍니다. 네, 그럼 먼저 영어부터 듣겠습니다.
문장 먼저 하세요.
Please, you first.
대화.
먼저 들어가세요.
You go first.
감사합니다. 그럼 제가 먼저 들어갈게요.
Thank you. I'll go first, then.
네, 이번에는 이탈리아어를 듣겠습니다.
하세요.
Dopo di lei.
대화 먼저 들어가세요.
Dopo di lei.
감사합니다. 그럼 제가 먼저 들어갈게요.
Grazie, allora entro prima io.
네, 잘 들으셨습니까? 아, 사실 저는 이탈리아어를 전공은 하진 않았습니다. 어, 단지 제가 외국어가 좋아서 어, 제가 공부한 내용들을 많이 부족하지만 아는 범위 내에서 여러분들과 함께 지식을 공유하기 위해서 이렇게 동영상을 제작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탈리아 전공자가 아니기 때문에 혹시라도 어, 설명을 하는 가운데 실수한 부분이나 또는 보충할 부분들이 있으면 언제든 댓글로 남겨두시면 즐겁게 여러분들과 함께 지식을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따가 뵙겠습니다. See you soon. Ci vediamo fra poco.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립니다. Please subscribe and like. Thank you.